저희는 장기 도서관에 갑니다. 공부하러 가요.
우리는 운전하는 거 처음 보시죠?
진입하세요.
저는 처음으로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일어나세요. 응? 계란. 계란.
이렇게 해야 돼요?
아! 이 소금빵이랑 아 시켰어요. 와. <laughs> 너무 춥네. 내가 방금 이거를 그냥 이렇게 내렸는데 여기 편지가 있었어요. 당황한 민호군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<laughs>
내가 계획한 게 그게 아니었는데.
그나저나 저희 먹을 거는 이렇게 샀습니다. 예. 일 년 만에 온 캐리비안 베이.
잘 나온다? 네, 들어볼까?
뛰어들어.
하나, 둘, 셋.
아.
에? <laughs>
예.
나야?
거기서 해 그냥. 됐어. 네, 튜브 라이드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두 시간을 기다렸답니다.
민호가 머리를 따줬습니다. 잘 보이지 않겠지만 뒤에서 보면은 예뻐요. 어?
뒤에 사람 얼굴 나왔어.
죄송해요. <laughs> 저희는 이걸 탑니다.
세컨드나 스타필드 등록하세요. 결제만 도와드릴게요. 육만 오천구백 원이고요.
신났어.
근데 단단한 거 보세요.
아. 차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는 향기가 좋습니다. 어머? 저희 지금 차에 탔고요. 시트가 좋네요. 저 이런 색 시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너 씨.
이걸로 합시다.
이거야?
네네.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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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덴마크 아니야?
이거 오, 오천 얼마라고 하시더라고요.
이거 이거? 이거 덴마크 아니야?
어? 아닌데요?
응?
이만큼 빨간색인데.
이 차가 약간 이렇게 돼 있네. 약간 전체적으로 뒤로 누워 있어. 수납 공간 잘 돼 있고.
오, 식당. 오늘은 저희 육백 일입니다. 참치 후토마키. 저는 연어 반줄에 떡볶이입니다. 나눠 먹을 거예요.
음, 뭐야, 밥보다 이게 더 많네? 이거 봐.
좀 별론데?
그래? 꺼? 이거 안 좋아했어, 강아지. 뒤에, 뒤에, 머리. 오호, 오, 오. 자신감. 이것도 봐봐. 내가 보내줄게.
여기는 저희 둘이 처음 만났을 때 온 장소고 자리도 똑같아요. 뭐하고 지냈어?
나? 작년까지 야구하다가 지금 편입하고 공부하고 있어.
멋있다.
내 flirting해.
오늘 카톡 그 링크 봤어, 유튜브?
아니, 아직 안 봤어.
집 가는 길에 봐봐.
이십 대 어쩌고 저쩌고.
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. 그만 울어야지. 재밌는 얘기 보세요.
아까 어떤 초등학생이 <laughs> 쳐다봤어요, 울어서. 응?
인정.
미쳤나봐요, 정말.
제가 방금 딱, 딱 이 가로등 지나면서 동영상 찍자 이랬는데 민호도 똑같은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어. 난리 났어요 지금.
어, 미치겠네, 진짜.
헤헤.
음.
이렇게 동그랗게 나와. 응.
우리 사진 찍은 거 어디서 찍었더라? 어디서 찍었죠?
아, 저 벤치에서?
아니, <laughs> 아니, 오늘 그 포토, <laughs> 뭐지?
아. <laughs> 동상이몽 레전드고요.
포토, 포토랩?
<laughs> 포토랩.
어. 거기서 찍었는데, 어.
너무 잘 나왔어.
일단 사진으로 한번 보세요.
구경하세요. 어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잘생긴 민호 얼굴 보시고요.
바이! <laughs> 실화냐, 이거?
감성 카페인데 유리가 아니라 플라스틱인데 솔직히 별로 안 웃기거든요? 웃기다고 하시네. <laughs>
아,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? <laughs> 플라스틱 컵이에요.
솔직히 별로 안 웃겨요. 쓸 수 있죠?
아니, 유리컵이어야 멋있죠.
아니 뭐 계단도 위험하고 하니까 좀 재밌으자고 하시네요. 개그 코드가 신기합니다. 항상 이게 묻히시네. 항상 이게 꼬질꼬질하게 묻히는 게 매력입니다.